약간 한국에 보면 정육식당 있잖아.
어.
그런 느낌이고 막 노량진의 느낌이야.
나 해산물을 제일 좋아.
골라 잡아, 골라 잡아.
기본적으로 피시앤칩스를 먹어야 되겠지.
Tuna and salmon and
Salmon? Grilled, battered or fried?
fried.
Fried?
Yeah.
저기 앞에 비밀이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원래 피시칩스는 약간 동네 음식이라
네, 저는
떡볶이집 같은 거예요?
치킨집처럼 동네마다 있는데 원래 금요일마다 먹거든요.
아.
지금은 해산물을 못 먹어도 나중에 좋아할 수도 있어.
내 입맛이 변했으면 좋겠다.
먹어봐. 내가 이 바라문디부터 잘라볼게. 이거 바삭하다. 아, 속이 하얗다.
흰살 생선이었네.
그치? 흰살 생선이네. 완전 봐도 부드러워 보이지 않아?
아, 맛있겠다.
처음 보는 생선이었어. 흰살 생선.
어떡하나.
나는 진짜 대구살 피시앤칩스도 거의 안 먹어봤기 때문에 내 인생에 있어서 진짜 별로 몇 안 되는 피시앤칩스 중에 하나야, 이게.
그랬겠다. 아, 먹어봐.
인상이 되게 중요하다고.
아유, 뭐 무조건 맛있지 뭐.
부드러워?
응? 응?
어? 왜? 너무 맛있어?
하나도 안 비려. 하나도 안 비려.
이제 좋아하게 됐다.
그러니까 바라문디라는 생선 자체를 처음 들어봤잖아, 나는.
나도.
근데 뭔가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조금 달라.
아, 맛있겠다.
명절 때 엄마가 생선전 해주시잖아. 동태전? 약간 그거랑 비슷한 맛 같기도 하고 동태랑.
동태전?
한번 먹어봐. 되게 생소하지 않아. 되게 대중적인 맛이야.
진짜 부드럽다, 그지?
응.
씹히는 건 튀김인데 이 생선살이 입에서 그냥 흐물어져.
응, 다 녹아.
부드러워서, 그지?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맥주가 저절로 막 넘어가지.
저 바라문디 좀 비쌀 것 같은데 저기서 만나서.
야.
맛있다.
잘 왔네.
맛있어.
우리 쭈나도 배 갈라보자.
쭈나?
쭈냐, 쭈나. 쭈나 배는 빨간 배.
쭈나 갑니다. 오, 야, 얘는 왜 이렇게 단단해? 지금까지랑 달라. 얘가 고기 같아. 우와.
아, 와, 야, 익힘 봐봐.
완전 스테이크 같아.
익힘 어떻게 이렇게 익혀?
거의 선수인데? 프로인데?
사실 저게 맥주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참치로,
근데 이게 최고예요.
처음 봤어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Medium medium
참치.
Medium 참치.
well.
여러분, 쌤이 호주 사람인데 이거 처음 봤대.
참치.
이거 최고.
아니, 참치로 먹는 걸 처음 봤어요.
네, 참치로 피시앤칩스를 즐기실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익혀? 거의 선수인데? 프로인데?
대박.
맛있겠다. 이거 써는 거는 스테이크 써는 것 같다.
그러게, 이거 진짜 고기 같아.
너무나 살아있음이 느껴져요.
이건 뭐 먹어도 맛있는데.
참치를 그냥 먹어도 되는데 그걸 튀겨서.
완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나 이것 때문에 여기 다시 올 것 같아.
그 정도로 맛있어요?
네, 진짜
비린 걸 못 먹는 사람이.
되게 부드럽잖아.
네. 정말 정말 맛있어요.